안녕하세요. 신혼 삼 개월 한참 좋을 때인 여자입니다. 남편과는 대학교에서 서로 눈 맞아 연애하다가 군대 기다렸고 육 년간 연애하고 여름에서 가을 사이에 결혼했어요. 비용 문제에 대해서는 자세하게 적지는 않겠습니다만 남편은 정말 몸만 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육 년 연애하면서 흠잡을 것이 딱히 없었어요. 항상 이쁘다, 고맙다 이런 말도 이쁘게 잘했고 기념일도 잘 챙겼고 연락 잘하고 오래 사귀었는데도 잊을만 하면 깜짝 편지, 꽃다발까지. 자다가도 추워서 뒤척이면 본인이 일어나 이불 다시 덮어주는 등 다정다감한 남자 그 자체였어요. 연애 때 싸운 적도 정말 손꼽는데요. 그랬기에 이른 나이에 결혼하고 강행한 거죠. 결혼식 올리고 나서 사정상 신혼여행을 바로 못 가고 이 주 정도 지나서 갔는데 신혼여행 때부터 이 사람이 내가 알던 사람이 맞나 싶을 정도로 이상한 행동을 했던 것 같아요. 신혼여행에서 관광지를 가도 맛집을 가도 이 사람은 툴툴거리기만 하고 이유 없이 짜증을 많이 내더군요. 날씨가 덥다, 사람이 왜 이리 많냐, 음식이 왜 이리 비싸기만 하고 맛은 형편없냐, 짜증나니까 그냥 들어가서 쉬자, 이 말을 신혼여행 내내 입에 달고 살더라고요. 컨디션이 안 좋나 고민 있나 무슨 일이 있는 거냐 물어도 돌아오는 대답은 그런 거 아니라고 말을 하려고 하지 않으니 이유는 모르겠지만 신혼여행 내내 짜증만 내더군요. 맞벌이를 하는 입장임에도 불구하고 아침밥을 차려주길 원했고 저녁도 저는 남편보다 출퇴근 시간이 비교적 자유로운 편이라 그렇다고 남편보다 급여가 적은 것도 아닙니다. 그래, 내가 시간적 여유가 더 많으니 해주자는 생각으로 매일 아침 저녁 차려줬고 이 사람은 아침에 밥 먹고 티비 좀 보다가 바로 세수하고 출근 퇴근하고 와선 차려진 밥 먹고 티비 보다가 핸드폰 게임을 하다 자러 들어가요. 그렇겠거니 하고 문제 삼진 않았죠. 그 사람이 요즘 일 문제로 고민이 많고 힘든 때라 그렇겠거니 생각하고 기다려주려는 저에게는 일종의 노력이었는데 삼 주 전쯤에 제가 몸살을 심하게 앓아서 아침을 못 차려주게 되고 이야기를 하고 회사도 쉬었습니다. 당연히 저녁도 못 차렸죠. 퇴근하고 오는 길에 아파트 상가 앞에서 죽을 사달라고 부탁했던 날입니다. 죽집 도착하기 십오 분 전에 내가 전화로 시켜놓을 테니 가지고만 와달라고 그렇게 부탁을 했던 날인데 죽을 왜 내가 사냐며 저녁 안 차릴 거냐고 성질을 잔뜩 내더라고요. 그리고는 정말 빈손으로 들어오더군요.
빈손으로 들어와서는 저녁 안 차려주냐고 큰 소리로 짜증을 내는데 너무 듣기 싫어서 무슨 정신이었는지 모르겠지만 몸을 일으켜 나가 상가 앞에서 죽을 포장해 왔습니다. 그 죽집에서 파는 장조림 반찬도 별도로 사가면서요. 그러고는 집에 들어가서 내가 정말 아파서 그러니 저녁은 이거 반씩 나눠 먹자고. 이게 양이 많아요. 거의 이 인분인지라 여기 죽을 시키면 반 정도 덜어서 먹습니다. 장조림 반찬도 있으니 오늘은 일단 이렇게 먹자고 했는데 입술만 삐죽거리고 대답이 없길래 저는 일단 먹어야 했어서 한 숟가락 줬더니 그걸 엎어버리더라고요. 정말 드라마에서 보던 장면처럼 그냥 죽통을 손으로 걷어차서 들어올리면서 그대로 엎어버렸습니다. 아픈 것도 서러운데 아픈 아내한테 밥 달라고 하는 것도 죽을 엎어버리는 것도 너무 서러워서 많이 울고 화내고 싸웠어요. 근데 웃긴 게 뭔지 아세요? 저한테 미안하다는 한마디를 안 했습니다. 소리 지르지 마라, 울지 마라, 짜증난다, 어쩌라는 거냐 식으로 일관했죠. 그 후로 현자 타임이라고 하나요? 내가 하는 짓이 부질없다고 느껴지더라고요. 이 사람한테 잘해주고 싶다, 이 사람한테 행복하게 해주고 싶다, 이런 마음이 싹 사라지면서 제 마음이 식어가는 걸 저 스스로가 많이 느꼈습니다. 이 사람도 저한테 딱히 시도하거나 하는 것도 없었고 하루하루 지날수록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니었는데 결혼 후부터 왜 이렇게 달라졌을까 생각하다가 생각하는 것도 그만뒀네요. 원래 이런 사람이었겠죠. 긴 시간은 아니었지만 시간이 갈수록 이혼으로 생각을 가지게 됐어요. 참 웃긴 게 이걸 입 밖으로 꺼낸 것도 아닌데 이상한 낌새를 눈치챈 건지 며칠 전부터 연애 때처럼 돌아가서 다정다감하게 대하려고 하더라고요. 너무 웃기죠? 그리고 제가 어제 저녁부터 몸이 살짝 으슬으슬해서 죽 포장해 와서 혼자 밥 먹고 나머지 반은 오늘 아침에 먹을 생각이었는데 오늘 아침에 보니 제가 출근 시간이 더 늦기도 하고 이제는 아침밥도 차리지 않으니 제가 더 늦게 일어나요. 제가 먹으려던 죽 반 그릇을 본인이 먹고 있더라고요. 그냥 사이코패스처럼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아무 표정도 짓지 않고 그냥 갑자기 죽을 버렸습니다. 저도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갑자기 그러고 싶었어요. 그러고 나서 난리가 났죠. 갑자기 뭐 하는 거냐, 미쳤냐, 싸가지 없게 이게 뭐 하는 짓이냐 소리를 지르면서 손을 확 들어 올렸다가 때리지는 않고 내리더라고요. 저도 똑같이 해줬어요. 소리 그만 질러라, 시끄럽다고. 남편은 몇 초 멍 때리다가 그대로 나가더라고요. 그렇게 출근해서 지금까지 계속 사과하라고 전화에 카톡에 난리도 아니네요. 똑같이 밥상 엎었는데 후련하지가 않아요. 육 년을 연애했고 정말 좋은 사람이다 싶어 결혼을 했는데 삼 개월 만에 이혼하려니 참 허무하고 나도 똑같은 사람이 된 기분을 지울 수 없고 이 사람 정말 밑바닥까지 갔구나, 돌이킬 수 없구나 이런 생각들 때문에 후련하지 않은가 봐요.
이혼할까요? 참을까요? 하는 물어보는 글이 아닙니다. 지난 시간들이 아깝지만 앞으로 보낼 시간들이 더 소중하고 가치 있으니까요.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을 때 바로 잡아야 아까운 시간들을 더 버리지 않을 테니 그냥 한마디라도 위로 한 번만 해줄 수 있나요? 글을 올리고 나서도 계속 문자와 카톡과 전화를 번갈아 오길래 전화 받아서 나는 너라는 사람한테 사과하고 싶지 않다. 너라는 사람한테 속아 결혼까지 강행한 나 자신에게 미안하고 남들 꿀 떨어지게 사는 신혼, 네 눈치만 보며 사는 내 자신에게 미안하다. 이런 식으로 말하니 이혼하고 싶은 거냐고 묻길래 이혼하고 싶은 거 맞다. 그러니까 이혼하자고 말다툼까지 했거든요. 근데 전화를 끊고 몇 분 지나서 초반에 와이프 잡고 살아야 된다고 주변 친구들이 그런 말을 해서 저한테 그렇게 한 거라고 울며 사과하는데 진짜 어이가 없네요. 이 사람 친구가 내 친구고 내 친구가 이 사람 친구인 다 아는 사이인데 저의 주변에 결혼을 한 친구가 없어요. 사람들이 저런 조언을 했다는 것도 웃기지만 그런 말을 듣고 나한테 그렇게 했다고 하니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는 중요하지 않지만 이 이야기를 듣고 나서 조금이나마 남아있던 정까지 다 떨어진 기분이에요. 참, 댓글 중에 기죽이려고 그런 건가 보다라고 달아주신 분 계셨는데 맞는 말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기죽이려는 행동이었다 해도 열애 때 봤던 눈빛을 결혼 후에는 한 번도 못 느꼈습니다. 그래서 핑계 같고 그냥 원래 이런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또 추가합니다. 이 사람 가정 환경도 어떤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몇 자 적고 가려 합니다. 대학생 일 학년이었을 때 만나게 되었는데 아버지는 고교 시절 정신병원에 계시다가 생을 달리하셨다고 들었고 어머님은 대학 입학쯤 돌아가셨다고 들었어요. 지병이라고는 했는데 가족 관련 얘기만 하면 눈물부터 흘리는 사람이어서 집요하게 묻지는 않았어요. 어린 나이에 부모님을 떠나보냈다는 사실이 흠도 아니고 부모님 얘기만 하면 슬퍼하는 사람인데 어떤 정신병이냐, 입원해 계시다가 어떤 이유로 돌아가신 거냐, 어머님은 어떤 지병으로 돌아가신 거냐 이렇게 물을 수가 없었습니다. 묻고 싶지도 않았고요. 이게 남편 가정 환경 배경이었고요. 그리고 육 년 동안 사귀면서 어떻게 몰랐냐고 하시는 분들도 더러 계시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더 드릴 말씀이 없네요. 저는 이상한 부분이 없었고 폭력적인 성향도 없었습니다. 그냥 저에게 정말 잘해줬어요. 여느 때 제가 아프다고 하면 죽을 만들어 오거나 하다못해 죽을 포장해서라도 가져다 주며 본인 생각해서 꼭 먹으라고 몇 번이고 그렇게 말하던 사람이었어요. 초반에 기를 죽여야 된다는 조언을 들어서 제게 그렇게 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작정하고 육 년간 저를 속인 거고 이제야 본성이 드러난 거겠죠. 작정하고 속이는 것까지 걸러낼 수 있는 능력이 저에게는 없었나 봐요. 위로해주신 분들, 조언해주신 분들 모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제가 이혼을 해야 하는지 참아야 하는지 고민하는 글을 올린 건 아니었고 이혼으로 마음을 굳혔어요. 후련해야 하는데 후련하지가 않고 잘했다, 괜찮다 위로를 듣고 싶었는데 제가 할 수 있는 건 익명의 힘을 빌려서 여러분에게 힘을 얻는 것밖에 없었어요. 위로해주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저희 부모님께도 다 말씀드린 상태이고 저를 말리지 않으셨어요. 흔쾌히 그러라고 하셨지만 속으로 이런 딸이 몹시 안쓰러우셨겠죠. 부모님 가슴에 대못을 박아버린 못난 딸이지만 앞으로 더 열심히 씩씩한 모습으로 죄송한 마음을 갚아나갈 생각입니다. 저희 부모님께서 발이 넓으신 덕분에 유능한 변호사분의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상대 쪽에서는 이혼을 원하지 않는다고 우기는 상황이라 소송으로 진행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댓글에서 말씀해 주셔서 카톡으로 증거 남기는 부분에 대해서도 자문을 구했었는데 혹시라도 이혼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큰 도움은 안 되겠지만 아래 내용 참고하세요. 결론만 말씀드리자면 모든 내용이 증거 자료로 활용되진 않지만 성립 조건이 있더라고요. 일단 틈틈이 수집을 해두라고 하셨고 신혼집이 제 명의이긴 하지만 현재 상황에서 이 사람을 쫓아내게 되면 나중에 저에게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다고 하셔서 제가 그냥 친정에서 지내고 있어요. 한시라도 같이 있고 싶지 않고 똥은 더러워서 피하는 거니까요. 추후에 일이 모두 마무리되면 다시 찾아올지도 모르겠습니다. 대망의 이 년 후 후기입니다. 안녕하세요. 고민도 많고 힘들었을 당시 얼굴도 모르는 많은 분들의 답글을 보며 위안을 받았고 그 답글 중에는 늦더라도 후기를 꼭 알려달라는 분들이 많이 계셨죠. 많이 늦었지만 그 후의 일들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말도 안 되는 일을 겪었기에 당연히 갈라서야겠다고 결심을 했었으나 모두 정리하는 때까지는 생각보다 오래 걸렸어요. 과정은 생략하겠습니다. 시간이 오래 걸린 이유는 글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감기 기운이 잦았었는데 그게 임신 초기 증상이었고 생리도 워낙 불규칙적이었고 임신을 경험해 본 적이 없던 터라 몸에 나타난 사소한 변화들이 임신을 알려주는 증상인 줄도 모른 채 지냈어요. 갈라서는 건 갈라서는 거지만 나에게 찾아온 생명은 당연히 낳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저희 친정엄마는 찬성, 아빠는 반대 입장이셨지만 결국 제 뜻에 따라주셨어요. 낳겠다고 다짐을 하고도 당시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고 뭔가 마음의 여유가 없어서 노심초사하며 지냈는데 다행히 건강하게 태어나줬습니다. 초보 엄마를 만나 고생이 많은 아주 어여쁜 공주님이었어요. 현재는 친정 엄마도 적극적으로 도와주고 계시지만 도우미 아주머니의 도움을 더 많이 받고 있어요. 저나 친정이나 금전적으로 어느 정도 여유가 있어서 정말 다행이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요즘입니다. 그리고 평소에도 저희 부모님을 너무나도 존경했지만 제가 아이를 낳아 키워보니 존경심이 몇 배는 더 들더라고요.
전 남편은 아직도 아이디를 바꿔가며 카카오톡으로 메시지를 보내는데 매번 차단을 하고 있지만 일주일에 두세 번은 새로운 아이디로 연락이 와요. 저는 직업 특성상 연락처를 쉽게 바꿀 수가 없기에 아직 연락처를 바꾸지 못했는데 조만간 연락처로 바꾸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요즘에 저는 다크서클이 턱까지 내려온 느낌이지만 서툰 실력으로 육아에 전념하며 지내고 있습니다. 언젠가는 익숙해지겠죠. 편부모 가정에서 자라게 될 아이에게 아빠의 빈자리가 느껴지지 않도록, 따가운 시선을 받지 않도록 여러 방면으로 많이 노력해보려고요. 그 당시에 저에게 많은 위로를 건네주셨던, 마음씨 따뜻하셨던 감사한 몇몇 여러분들께 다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시간적 여유가 없어서 짧은 글로 마무리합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 되세요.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